안녕하십니까, 숏강티비의 숏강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여러분들께 제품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뭐냐? 바로 밤켈사의 워터저그죠. 이번에 케이티랑 뭐 협업을 해가지고 출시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과 기존의 요 스탠리 제품과 한번 비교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 조금이라도 성능이 더 뛰어난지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마음에 듭니다. 일단 어? 이런 귀여운 스티커도 있네요. 자, 내부 공간은 한 이렇습니다. 이래. 여기다가 얼음을 얼음을 넣어 볼 거예요. 깨끗하게. 어, 근데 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뻐요. 왜 사람들이 밤켈 밤켈 하는지, 뭐 또 우리가 또 이런 거 이쁜 거, 어휴, 이런 거 보면 또 못 참죠. 이런 거 보면. 자, 이제 얼음을 사러 다녀오겠습니다. 얼음을 얼음을 사가지고 왔어요. <clears throat> 여기는 네, 커피숍에서 쓰는 제빙기 있죠? 그런 얼음이에요. 빨리 녹기 전에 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와우. 자, 워터저그에 이제 얼음을 다 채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자, 이 워터저그에 얼음이, 그러니까 이 얼음을, 음, 이 꽉꽉 채워진 얼음이 과연 내일 얼마만큼 녹아 있을지, 두 제품 중에 어떤 게 더 물이 많이 나오는지 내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놀랬잖아, 임마. 미안해. 음. 자, 지금 시간 얼음을 채운 지 열 시간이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한번 잠시 안에 얼음이 얼마나 녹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그래도 얼음이 음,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자, 다음은 밤켈. 밤켈은 얼마나 녹아 있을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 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이 얼음은 지금 일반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돌 얼음이라고 하죠. 그런 얼음이 아닙니다. 바로 제빙기에서 뽑아낸 얼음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보셨죠? 지금 보통 보면 지금 한 사분의 일 정도는 녹은 것 같아요. 많이 좀 내려와 있죠? 밤켈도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녹아서. 그리고 내일 아침에 한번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십사 시간, 스물네 시간이 지금 시간이 흘렀습니다. 안에 내부에 얼음이 얼만큼 남아 있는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탠리에도 결로라고 하죠. 밤켈에도 지금 물이 경건하게 주변에 흘러 있습니다.
와, 보십니까 지금? 한 반 정도 지금 녹은 것 같아요, 얼음이. 얼만큼 남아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비슷하네요. 밤켈에도 반 정도 녹은 것 같아요. 뭐 성능은 지금까지 봤을 때는 비슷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지금 봤을 때는 성능은 두 제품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내일까지 그리고 모레까지 이박 삼일, 삼박 사일까지 아마 그대로 놔둬 보겠습니다. 최종까지 어느 게 얼음이 남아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녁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캠핑짐을 집에 싹 정리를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지금 밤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얼음을 채운 지도 벌써 서른여섯 시간이 지났고요. 안에 과연 내부에 얼음이 얼만큼 남아있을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탠리, 스탠리의 얼음이 얼만큼 남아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얼음이 많이 남아있군요. 자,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밤켈도 아직 반이 남아있어요. 와, 정말 막상막합니다. 두 제품의 얼음을 채운 지가 서른여섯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얼음들이 많이 남아있는 걸 확인하셨죠? 그러면 또 내일은 얼만큼 남아있을지 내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리와 밤켈의 얼음을 채운 지가 벌써 오십여덟 시간하고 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저녁 열 시 십 분, 밤 열 시 십 분이고 지금 베란다 온도는 이십팔 점 삼 도입니다. 이게 만약에 낮이었으면 한 삼십 몇 도, 왜냐하면 베란다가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온도는 삼십 몇 도까지 올라가지 않았을까, 한 삼십이, 삼 도까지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과연 이 밤켈과 스탠리의 얼음이 아직까지, 아직까지 남아있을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탠리 얼음이 얼마나? 오십팔 분, 아, 오십여덟 시간 십오 분 오십이 초가 지나갔는데, 아이고, 얼음이 하나도 없습니다. 와, 근데 엄청 손이 시렵네요. 스탠리 워터저그에는 얼음이 없다. 밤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예, 밤켈도 얼음이 남지 않았습니다. 자, 보셨다시피 아까 얼음이 안에 다 녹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온도계로 이 내부 물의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탠리 물의 온도 몇 도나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까 물이 굉장히 차웠어요. 자, 지금 상온에 이십팔 점 육 도입니다. 지금 이 방의 온도가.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떨어지고 있죠. 십삼 도, 십이 도, 십일 도, 십 점 이 도, 구 점 오 도, 자, 육 도, 오 점 구 도. 자, 이제 점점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오 점 오 도, 자, 오 점 사 도, 자, 오 점 삼 도. 자, 스탠리 온도는 오 점 삼 도입니다. 오 점 삼 도. 자, 밤켈의 자, 물의 온도는 과연 몇 도일까요? 자, 아까 스탠리는 오 점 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과연 밤켈은 몇 도까지 내려갈까요? 자, 칠 점 사 도, 칠 점 삼 도. 이제 어허, 밤켈이 조금 덜 하나요? 온도가. 자, 칠 도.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칠 도, 육 점 구 도. 네. 네, 육 점, 예, 육 점 팔 도. 자, 육 점 팔 도입니다. 물의 온도. 스탠리는 오 점 삼 도였습니다. 물의 온도가. 그리고 밤켈은 육 점 팔 도. 오십팔 시간 동안 워터저그에 얼음을 저장했을 때 최종적으로 얼음은 하나도 없었지만 물의 온도를 측정했을 때 스탠리는 오 점 삼 도, 밤켈은 육 점 팔 도, 약 일 점 오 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 물의 온도는 스탠리 승리. 물론 뭐 밤켈보다 스탠리가 얼음이 좀 많이 들어간 건 있죠. 칠 점 오 리터, 육 점 오 리터, 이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생각할 필요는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는 워터저그, 저희가 물을 마셔야 되겠죠. 물을 마셔야 되는데 물이 두 제품 얼마큼 물이 콸콸콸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점 오팔. 자, 물 영 점 이 리터를 받는 시간이 불과 사 점 오팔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스탠리는 사 점 오팔. 자, 그러면 한번 시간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셋 누르고, 자, 영 점 이 리터, 밤켈은 영 점 이 리터를 받는데 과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점 사오, 구 점 사오가 걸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십아홉 시간의 테스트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두 제품의 얼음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물의 온도로서 약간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스탠리 얼음이 없었고 오 점 삼 도, 밤켈 얼음이 하나도 없었고 육 점 팔 도, 일 점 오 도 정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물을 받는 시간 또한 차이가 있었죠. 스탠리는 영 점 이 리터의 물을 받는 시간이 사 점 오팔 초. 자, 밤켈은 영 점 이 리터의 물을 받는 시간이 구 점 사오 초였습니다. 제가 했던 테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버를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택을 하실 때 신중하셔야 되는 건 아시죠? 라고요. 자, 여러분들 선택하실 때 조금 신중하게 나한테 맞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한번 더 깊게 생각해 보시고 물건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